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챗지피티로 십 분 만에 최고의 유튜브 영상 찾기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회수가 구독자보다 월등히 많은 자, 이런 영상을 우리 최고의 영상, 소위 말하는 떡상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챗지피티 프로그램만 가지고 자, 십 분 만에 같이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프롬프트를 조금 수정을 해서 자, 이 코드를 이제 얘한테 명령을 잘 시켜야 일이 되기 때문에 change this code to get number of subscribe of channel of each video to 어, each video to 어, 프롬프트를 잘 만들으셨어요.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했던 챗지피티에 있는 내용을 자, 수정을 해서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아까 질의했던 내용에서 change this code라고 했어. 우리가 이제 아까 했던 코드 바로 밑에 이걸 들어야 되긴 할 텐데 이거 인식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Change this code, 아까 우리 했던 거랑은 좀 다른 건데 어, 여기에 지금 search query, 어, 다행이네요. 그 채널 아이디 넣으라 그러면은 이게 머리 아픈데 어, 채널 아이디는 안 넣고 이 에이피아이에서 해결하는 방법으로 어, 된 것 같아요. 자, 자, 요 코드가 그대로 나왔나요? 자, 오케이. 자, 여기 보면은 search query 들어가고요. Max num result는 변함없이 그냥 오십 개까지만 제한을 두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part snippet static 아이디는 아이디는 이렇게 나오고, 어, 자, video info item, 그 다음에 타이틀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유알엘에서 get 방식으로 이제 아이템 아이디를 찾아서 어, 비디오 아이디를 여기 찾는 거네요. 그죠? Get the video URL. 그다음 view count 나왔고, like 나왔고, 어, get channel 아이디를 이렇게 찾아야 돼. 이게 중요해요. 채널 아이디를 찾아야 어, 비디오 정보를 리스트를 가져오는데 이게 좀 음, count 아이디, 채널 아이디, 어, 채널 아이디를 받아서 어, 다시 이제 call 들어가네요. Call 들어가서 채널에 대해서 이제 채널 아이디를 받은 걸 가지고 For video in video가 있는 동안 for문을 이제 돌리면서 어, 로직이 길어졌어요. 그 다음에 채널 데이터 받고, 그 다음에 비디오가 있는 동안에 아, 여기에 이제 본론이 나오네요. Video subscribe channel data video 아이디 get subscribe. 아, 이게 핵심입니다. Subscribe count, subscribe count가 없는 경우는 영으로 대체까지 아, 깔끔하게 잘해서 오, 코드가 어, 근사하게 나올 것 같은데, 자, 지금 멈췄을 때는 카운터, 아, continue. 자, 계속 해달라고 하면 얘가 어떤 경우는 이, 이 칸 말고 이제 텍스트 칸으로 막 깨져서 나올 경우가 있지만, 이거 일단은 먼저 복사를 해 놓을게요. 자, 좋습니다. <clears throat> 어, 아, 코드가 나오면 요거를 가지고 복사를 하셔가지고, 자, 프롬프트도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자, 밑에 원본도 이렇게 저장을 하세요. 자, 여기 프롬프트는 요 프롬프트를 써서 우리가 요걸 구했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어, 가져온 거에서 아, 요까지도 이제 바꿔, 잘 바꿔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query 넣고 쭉쭉쭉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구하기 실행. 자, user 에이피아이 키는 여러분들 각자 구하시는 걸 알고요. ChatGPT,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같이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을 했을 때 이제 subscribe가 나오면 되는 건데, 자, subscribe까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Enter search query는 잘 들어갔고요. 아, subscribe 에이아이까지 지금 해서 클릭을 딱 해봤을게요. 자, 클릭을 하면, 자, 저는 이제 어, ChatGPT 에이아이 result 에이아이까지를 이제 검색을 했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타이틀, 아, 성공입니다. 성공. 자, 그래서 타이틀, 유알엘, view count, like, subscribe까지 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깔끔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코드를 어, 이것도 잘 넣으셨고요. 자, 여기 이제 완성된 거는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코드는 어, 여러분들의 자산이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원본 완성은 완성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를 활용해서 구독자까지 왔기 때문에 얘를 이제 마케팅에 실제 쓸 수 있는 형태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운받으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제 다운받으면 다운받은 거를 이제 이용해서 그냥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제 말씀드린 어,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subscribe, 구독자까지 가져오는 게 이제 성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엑셀 자동화를 통해서 이제 분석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엑셀 파일에 잘 열려지는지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엑셀 파일 잘 열리나요? 깔끔하게. 네. 자, 여기 로직이 이제 아까 좀 길어졌는데 얘가 이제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아, 채널 아이디를 반복적으로 구해서 그 채널 아이디에 따라서 뭐를 구했냐면은 subscribe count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for문이 반복적으로 돌아가면서 채널 아이디를 구해주고 이 차 단계에서는 subscribe를 구해주고 두 가지를 다 완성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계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아, 프롬프트를 아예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되면 얘를 이제 클릭을 해보면 자, 엑셀까지도 잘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엑셀까지 깔끔하게 떨어졌나요? 자, 엑셀까지 예, 깔끔하게 잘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일 차 단계에서는 subscribe를 이제 채널 아이디를 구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엑셀을 가져와서 처리를 했지만 이제 이 차 단계에서는 이제 subscribe까지도 가져왔기 때문에 완전 원하는 내용들을 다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는 원자료를 가져오시고 어, 다음 시간에는 이걸 가지고 이제 엑셀 자동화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열어보는 이 환경까지를 자동화로 한번 해보는데요. 자, 일 차 미션이 뭐냐면은 지금 view count가 높은 걸로 일단은 지금 엑셀에서 제가 sort를 좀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할 걸 같이 좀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URL 잘 나왔고요. View count, like count, subscribe 잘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자, 여기에서 비교를 할 겁니다. 자, 어떤 비교를 할 거냐? 어, 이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코드까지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로직을 만들었는데 무슨 비교를 할 거냐? 구독자가요.
조회수가 자, 구독자보다 어떻게 돼요? 월등히 많아야 된다. 자, 이거를 찾아야 돼요. 자, 이거는 물론 이제 엑셀에서 할 수는 있지만 엑셀을 이제 기본적으로 자체로 함수를 이용한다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거를 어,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어, 파이썬으로 엑셀 자동화를 하게 되면은 할 때마다 이거를 돌릴 필요가 없고 생성되는 파일마다 또 함수를 붙여놓고 이럴 필요가 없이 엑셀 자동화까지를 코드로 만들어서 아예 넣어주면 우리는 이거를 이제 어디서 처리를 하느냐, 파이썬 코드에서 끝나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만약에 엑셀 단위로 하게 되면요, 새로운 질의문이 들어오게 되면 그 질의문을 할 때마다 함수를 또 써줘야 돼요. 근데 우리는 완전히 지금 추구하는 게 뭐냐면은 업무 자동화를 하자는 거죠. 챗지피티를 가지고 업무 자동화. 그러면 이제 받은 파일을 엑셀 자동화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로직, 조회수보다 구독자가 훨씬 월등히 많은 거, 이 조건은 이제 우리가 줘야 되겠죠. 그 조건에 만든 거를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엑셀 자동화를 수동으로 오늘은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게 비교가 되느냐. 자, 여기 지금 view count가 사백오십이고요. Subscribe가 어, 구천백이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중에 제가 그냥 색깔로만 표시를 할게요. Subscribe보다 얘가 작으니까 얘는 어때요? 가치가 좀 떨어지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선은 어, 숫자로 좀 바꿔서 보기 편하게 좀 바꿔볼게요. 자, 서식에서 얘를 음, 천 단위 숫자로 바꿔서 숫자 단위 마킹을 천 기준으로 해서 좀 보기 편하게 할게요. 자, 우리가 찾는 거는 뭐냐? 아까 기준으로 했을 때 view count가 subscribe보다 월등히 많은 거. 자, 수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눈으로 그냥 갈게요. 쭉 갔을 때는 자, 여기 없어요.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떡상하는 영상을 찾을 수가 없어요. 거의 없죠. 거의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찾은 것 중에 챗지피티는 아, 여기 나왔네요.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여기 부분이 이제 떡상하는 컨텐츠예요. 왜 떡상을 하느냐? 지금 여기 확률을 보시면 subscribe가 삼백구십이고요. 자, 첫 줄을 여러분들이 좀 편-, 보기 편하게 첫 줄 고정을 좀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지금 마킹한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어, view count가 삼십오만이에요. 그런데 subscribe 구독자는 삼만 구천이에요. 그럼 어때요? 구독자 대비해서 백 퍼센트, 거의 열 배, 열 배인가요? 열 배 이상의 구독자 뷰어수가 생겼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유알엘에 들어가 보면 이게 이제 어떤 영상인지를 알 수가 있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면, 자, 소위 말하는 chatgpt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로 지금 이거는 이제 떡상하는 가장 핫한 영상이 나타나는 거죠. 자, 가장 핫한 유튜브 영상이 뭐냐? 자, 그게 바로 이겁니다. 자, chatgpt do my job. 네, 이게 이제 가장 핫한, 그러니까 마케팅적으로도 이제 벤치마킹할 대상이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특정한 사이트에 우리가 벤치마킹 대상을 찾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찾아진 대상을 열어서 확인하고 거기다 벤치마킹하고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걸 가지고 엑셀로 변환해서 엑셀을 가공을 해서 변환하는 작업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